네, 당원 여러분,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시당위원장이 되면 정말로 당원이 주인이 되는 모든 권리들을 당원 여러분께 돌려드리겠습니다. 당원 배심원 제도를 제가 얘기를 하니까 어, 당원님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실행시키겠습니다. 당원 여러분, 당내 경선은 재미나고 신나게 그러나 열정적으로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혹자는 아름다운 경선이 어디 있냐고 얘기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 년 전 대구시당 여성위원장 선거를 하면서 투명하고 공정하게 치러졌고 마무리 또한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한 사람의 노력만으로는 힘듭니다. 후보가 함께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당 위원장 선거에서 일부 잡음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보수의 성지에서 보수의 텃밭이라고 불리는 이곳에서 미통당과 싸워야지 우리 내부끼리 싸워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부족하고 화가 나더라도 조정하고 풀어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도 이제 안목을 넓혀야 합니다. 우리의 정치적 시각이 대구 경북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천이십 년 정권 재창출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소통하고 어떻게 외연을 확대해 나가면서 민주당을 지역 내에서 키워나갈 것인지를 연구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저는 그것이 현재 우리에게 주어진 최대의 과제이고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내부에서부터 저는 실력을 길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당 조직을 재정비하고 당원들의 참여를 이끌어내고 지역 현안에 대해서 적극 개입하고 중앙당, 정부와 연결하여 지역의 장기적 먹거리, 아젠다를 찾아내어야 합니다. 이것이 저는 정권 재창출과 지방선거 승리의 기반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우리 미래의 대구 경북이 살아가야 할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회의원 비례대표 승계 후보 저 정종숙이 끊어진 연결 통로 복원하고 대구 민주당 정비를 통해서 정권 재창출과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당원들의 지지와 응원으로 선출된 비례대표 후보 정종숙이 이제 당에 헌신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감사합니다.